얼마 전에 저희 부부가 딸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 아내가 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엄마는 너네들이 사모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제 딸이 말을 딱 막아서면서 엄마 금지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저희 딸하고 이야기할 땐 금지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모가 되었으면 좋겠다, 뭐 사모가 되라, 이런 것은 금지어예요. 하면 안 되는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이 저하고 이야기할 때도 금지어가 있습니다. 목사님, 저 시험 들었어요. 이건 금지어예요. 여러분 잘 아시겠죠? 저하고 이야기할 때는 이건 금지어. 저하고 이야기할 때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는 이건 금지어예요. 누구든지 서로 간에 아, 나 시험 든 것 같아. 나 시험 들었어. 여러분, 이거는 금지어입니다. 앞으로 하면 안 되는 단어예요. 네. 그리고 금지어이면서 또 금지 행동입니다. 여러분 절대 시험 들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 안에서 시험 드는 것, 이것은 금지 행동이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가 승리해야 돼요. 전쟁에 다른 건 몰라도 전쟁에서 패배하는 건 이거 끝이에요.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승리할 수 있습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승리하기 위해서는 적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적이 누구입니까? 우리의 영적인 적은 마귀입니다. 사단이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1절에 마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3절에는 시험하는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적인 적은 마귀, 다시 말해서 사탄이고 사탄은 우리를 시험하는 자입니다. 여기서 시험이라고 번역되어진 헬라어 단어는 페이라조라는 단어를 번역했는데 이것은 시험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유혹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유혹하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특별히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항상 승리하기 위해서 이 마귀의 시험, 마귀의 유혹, 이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사단의 시험에 대해서 두 가지 태도를 가졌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태도는 베네딕트라는 사람이 이 마귀의 시험을 피하기 위해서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세상 속에 있으면 시험이 너무 많으니까 세상을 떠납니다. 가족과 사회를 떠나면은 이 마귀의 시험으로부터 자유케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깊은 동굴에 들어갑니다. 그 안에서 거칠거칠한 털옷을 입고 3년을 거기서 살아요.
날마다 줄로 내려다주는 아주 작은 음식을 먹고 또 가시나무 같은 것으로 자기 몸을 막 치고 찌르고 그래서 막 피를 흘리면서 그러면서 이 사탄의 시험으로부터 정말 완전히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근데 그분이 3년 뒤에 얻은 결론은 이 세상 어디 가든지 사탄의 시험은 따라다닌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조비니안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절대로 사단이 시험할 수 없다, 그렇게 주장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사단이 더 이상 그를 시험할 수 없다. 근데 실제로 우리는 너무 자주 시험을 당하지요. 여러분, 욥은 정말 욥기 1장에 보면은 욥이 어떤 사람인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욥은 온전한 사람이었고 정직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사탄 앞에서 욥을 자랑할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는데 사탄에게 시험을 받습니다. 어마어마한 시험을 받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도 사탄에게 시험을 받고 있어요. 우리가 길을 지나다 보면은 페인트 칠 조심 이렇게 써진 안내판이 있어요. 그럼 참 묘한 게 사람들이 그 안내판이 없으면 그냥 지나가는데 그 안내판을 보면은 이 마르지 않은 페인트에 손을 대고 싶어요. 말랐나 안 말랐나. 바닥에 시멘트 공사를 해놓으면은 그걸 보고 그냥 지나가야 되는데 발로 한번 밟아보고 싶어하는 그런 유혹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의 본성이에요. 사탄이 죄로 유혹할 때도 꼭 한번 손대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내가 죄는 안 지을 건데, 이게 죄인 건 알고 내가 죄는 안 지을 거지만 그러지만 살짝 만져보고 싶은, 근처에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죠. 그게 유혹이에요. 그리고 결국에는 넘어집니다. 여러분, 시험은 항상 있습니다. 날마다 순간순간 곳곳에 가정, 일터, 심지어는 교회 안에 들어와도 시험이 있습니다. 온통 시험 투성입니다. 마치 지뢰밭처럼 마귀가 곳곳에 지뢰를 밟아놨어요. 눈엔 잘 안 보이는데 조금만 발을 잘못 디디면은 그냥 여기저기서 펑펑 터지는 것이죠. 우리는 시험을 인정해야 합니다. 시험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사람은 신앙생활을 제대로 잘 모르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은혜를 적게 받았기 때문이 아니에요. 받은 은혜를 쉽게 쏟아버리기 때문이죠. 우리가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아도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사탄은 또 우리를 시험해요.
그 시험에 져서 은혜를 다 쏟아버리기 때문에 늘 영적인 빈곤과 실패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승리의 비결은 은혜를 더 많이 받는 것이기보다는 받은 은혜를 잘 간수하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모두가 이 사탄의 시험, 사탄의 유혹에 대해서 잘 알고 그리고 잘 준비하고 그래서 날마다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탄이 시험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사탄이 왜 우리를 그렇게 유혹을 할까요? 한 가지예요. 죄를 짓게 하려고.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죄 지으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시험하셔요. 사탄도 우리를 시험하고 하나님도 우리를 시험하고. 근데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건 테스트예요. 유혹이 아니고, 사탄이 하는 시험은 유혹하는 거예요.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시험은 테스트예요. 연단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시지만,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는 목적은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로 죄를 짓게 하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에게 버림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 예비하신 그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것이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목적인 것입니다. 죄를 짓게 하려고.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죄는 간단합니다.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예요. 뭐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하라고 했는데 안 하면 죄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면 죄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 이게 죄예요. 오늘 본문에 사탄이 세 가지 시험을 하는데 이것들은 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라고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 말씀이 무엇입니까? 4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기록되었으되, 신명기 말씀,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거다. 주님이 말씀하셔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가 육신을 위해서 떡을 먹는 그런 삶이 아니라 너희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람이 어떻게 떡만 먹고 사느냐? 사람이 어떻게 말씀만 먹고 사느냐? 사람이 어떻게 영혼만 위해서 사느냐? 사람이 어떻게 은혜만 받고 사느냐? 육신을 위해서 떡도 먹어야지. 돈도 벌어야지. 이게 사탄이 유혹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 봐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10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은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사탄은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모든 것을 주겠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라고 그렇게 시험하는 거예요. 유혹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아멘이신가요? 자, 신명기 10장 13절 말씀 시작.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자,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 규례, 성경 말씀, 이것은 내 행복을 위해서 내게 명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에 순종하면 여러분이 행복해요. 그 말씀에 불순종하면 여러분은 불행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주시고 성경 말씀을 주시고, 그런데 사탄이 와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어지는 그 풍성한 삶을 사탄이 도둑질하고 죽이고 우리를 멸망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사탄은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게 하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도록 사탄이 그 죄를 가지고 우리를 참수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를 참수하고 우리를 정죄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야 우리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우리가 영생의 삶을 누릴 수 있는데, 하나님께 나아가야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풍성한 삶을 공급받을 수 있는데, 사탄은 우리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고 그 죄로 우리를 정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한결같이 시험을 당하셨어요. 누가복음 22장 28절 시작. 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모든 시험 중에 너희가 항상 나와 함께했다. 그러니까 주님은 그 모든 시험을 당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시험을 받고 끝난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까지 사실 시험이 이제 시작이었죠. 계속해서 시험을 당하셔요. 사탄이 계속해서 주님을 시험하셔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자, 주님이 우리와 모든 일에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여러분이 매일의 삶 가운데 수많은 시험을 당하는 것처럼 주님도 매일의 삶 가운데 그 수많은 시험을 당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4장 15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당하셨다면 예수님께 속한 우리를 사탄이 얼마나 많이 시험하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된다. 오늘날 우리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그래 날마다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시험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시험이 없는 사람은 내가 신앙이 대단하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어서 내 삶에 시험이 없다, 이건 착각이에요. 오히려 그 사람은 더 큰 문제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쓰신 책 가운데 책 제목이 시험이 없는 신앙생활은 없다라는 책이 있어요. 시험이 없는 신앙생활은 없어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 시험을 받을 수 없어요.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세상을 거슬러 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거스르지 않고 그냥 세상 물결에 따라 내려가면은 그러면 시험이 없어요. 그러나 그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면, 이 세찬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면은 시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시험이 없다면은 내 신앙생활이 괜찮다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큰일 났다, 내가 지금 죽은 통나무처럼 세상에 그냥 휩쓸려 내려가고 있구나. 여러분, 시험을 당하고 있는 것은 내가 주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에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시험이 찾아올 때 그것을 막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러지 마세요.
주님도 한결같이 시험을 당하셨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시험이 있고요. 심지어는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에도 시험이 찾아와요. 예수님께서 바로 앞에 3장에 보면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고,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바로 성령에 이끌려서 40일을 금식하셨어요. 누구보다도 성령 충만한. 그런데 사탄이 그 예수님을 무너뜨리겠다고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고 우리가 신앙생활 대충대충 하고 그러면 사탄이 우리를 별로 시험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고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고 하고 그러면 사탄은 그걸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 시작. 여러분, 성령 충만할 때 오히려 여러분 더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 그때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전적으로 부패하고, 나는 전적으로 무능력하고, 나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걸 기억하면서 늘 사탄이 나를 어떻게 유혹할지, 사탄이 나를 어떻게 시험할지 우리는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에 사탄은 우리를 강하게 시험합니다. 유혹합니다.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이전에 시험 받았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대충대충 살 때에는 별로 시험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 일을 하려고 하면은 사탄은 우리로 주님 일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돼요. 내가 이제는 신앙생활을 좀 더 잘해봐야지. 내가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을 받고 봉사를 이제 시작해야지. 또는 내가 새가족 학교 시작해야지. 여러분, 새가족 학교를 시작하면은 새가족은 자기를 위해 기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셀리더는 그 새가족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를 해야 돼요.
이 새가족 학교 과정이 끝나면 그가 얼마나 변화되어질지 사탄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합니다. 시험합니다. 유혹합니다. 그러니까 셀리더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새벽마다 하나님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새가족 학교 과정 잘 지내고 그래서 영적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십시오. 열린 모임 시작하려고 하면은 기도해야 돼요. 제재대학 들어가면 기도해야 돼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보호하십니다. 피할 길을 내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자, 사람이 감당할 시험만 너희가 당한다라고 몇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우리가 시험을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은 사탄이 마음대로 우리를 시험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려고 할 때 그 시험을 허락하는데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만큼만 시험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허용하십니다. 이걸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분량을 사탄이 시험하도록 하나님 허용하지 않습니다. 욥은 그 시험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기까지 시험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생명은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시험 당할 때에 우리가 피할 길을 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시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탄이 여러분을 시험하고 사탄이 여러분을 공격하고 사탄이 여러분을 유혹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감당할 시험만 여러분이 당하는 것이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 피할 길을 여러분에게 내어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나 매일의 삶 가운데 사탄이 여러분을 시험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걸 예상하셔야 돼요. 그리고 대비하셔야 돼요. 예수님처럼 항상 시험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준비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유대인들은 13살이 되어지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 외웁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이 신명기 말씀을 다 암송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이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세 번 다 이기셨어요.
사탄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든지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들이대고서 그 말씀을 붙잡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에 그 말씀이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암송하지 않으면 시험 받을 때에 그 말씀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혀 읽어보지도 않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갑자기 떠오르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부지런히 읽어야 돼요. 매일 말씀을 읽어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말씀들을 여러분이 외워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로 준비하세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여러분을 지키시는데요. 하나님만 졸지도 않는 것이 아니고 마귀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그리고 여러분을 시험 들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여러분을 찾는단 말이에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26장 41절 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서 깨어서 기도한 것이 아니고 다 잤어요. 자, 제자들이 다 자는데 제자들 가운데 유일하게 자지 않은 제자가 있었어요. 가룟 유다였어요. 제자들이 자는 동안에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들 그리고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자지 않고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꾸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잠을 자는 동안에도 사탄은 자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깨어서 우리를 삼키려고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그 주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졸고 자고, 그래서 그들은 다 시험에 빠집니다. 베드로는 그날 밤에 주님을 세 번 부인하고 계집종 앞에서 주님을 저주하고, 그리고 모든 제자가 다 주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다 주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날 밤에 십자가를 앞두고 사단의 그 시험에 대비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지기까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시험에 들지 않고 그 시험을 승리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님처럼 시험이 오기 전에 미리 기도하십시오. 하루를 시작하면 그 하루의 삶 가운데 가정에서 일터에서 얼마나 많은 시험이 여러분에게 다가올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새벽에 먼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도 가정에서 내가 시험 들지 않게 해주세요. 일터에서 시험 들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세론들을 위해서, 여러분 남편 아내를 위해서 그렇게 새벽을 깨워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시험에 자주 넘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사탄은 늘 그걸 공격해요. 그걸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이게 연약해요. 하나님, 오늘 또 이 부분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세요. 이 유혹을 내가 오늘 넘어가게 해주세요. 여러분, 시험이 찾아올 때 흔들리지 마세요. 사탄이 여러분을 유혹할 때에 여러분 흔들려서는 안 돼요. 사탄이 여러분을 유혹하면은 그걸 쳐다보고 있고 조금 다가보고 있고 한번 만져볼까 하고 있고 그러면 여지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농사꾼이 밭을 일구다가 밭에 돌이 있으면 돌을 치우잖아요. 들어서 치우는데 그 돌멩이를 잡아서 땅에 박혀 있을 때에 흔들어 보잖아요. 흔들어 보는데 흔들리면은 뽑습니다. 흔들리지 않으면은 그냥 내버려둬요. 그냥 내버려 두는 정도가 아니고 다른 돌도 거기에다 갖다가 돌 무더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여러분을 건드려 봐요. 그리고 여러분이 흔들리면 사탄은 여러분을 뽑힐 때까지 그렇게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어떤 것으로 여러분을 공격해도 눈길을 주지 마세요. 귀를 기울이지 마세요. 생각하지 마세요. 반응하지 마세요. 그러면 사탄이 여러분을 덤비다가 아, 얘는 꼼짝도 안 하네. 그리고 돌아가 버립니다. 오늘 본문에 사탄이 예수님을 세 번 흔들었어요. 근데 흔들리지 않으니까 떠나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세 번만 버텨보세요. 사탄이 여러분을 공격할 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 생각을 물리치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생각을 물리치시고요. 기도하면서 그 생각을 물리치시고요. 세 번만 버티시면, 세 번만 흔들리지 않으면 사탄은 여러분을 떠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젊은 재상이 왕에게 와서 어떻게 하면 시험에 들지 않고 맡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왕이 그 재상에게 컵을 하나 줍니다. 그 컵 안에 기름이 가득 차 있어요. 그 컵을 주면서 1시간 안에 거리를, 왕이 지시하는 그 거리를 돌고 돌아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름을 한 방울도 쏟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 1시간 시간에 결코 1분 1초라도 늦으면 안 된다. 그러면서 칼을 든 군인을 뒤따라 보냅니다. 이 젊은 재상이 그 가득 찬, 기름이 가득 찬 그 병을 들고, 기름이 한 방울이라도 떨어지면 안 되니까, 또 시간 안에 돌아와야 되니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정말 이 기름 한 방울 쏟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서 겨우 제 시간에 들어왔어요. 왕이 그 신하에게 물어봅니다. 그 내가 지시한 데를 다 돌았느냐? 네, 다 돌았습니다. 그럼 가다가 그 모퉁이에 있는 그 가게를 봤느냐? 아, 못 봤습니다. 그럼 또 사거리를 지나서 그 가구점이 있었는데 그걸 보았느냐? 아니, 못 봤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또 지나서 거기 쌀가게가 있는 거 그거 봤느냐? 못 봤습니다. 이 기름 한 방울도 쏟지 않는 이것에 집중하느라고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에디슨이 나이가 많았을 때에 한 젊은이가 에디슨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살아오는 동안에 시험에 든 적이 없습니까? 그랬더니 에디슨 이야기하기를, 시험이라고? 나는 평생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시험에 들 여가가 없었어. 여러분, 한가하면 시험에 듭니다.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이 전쟁터에 나갈 땐 시험에 들지 않았어요. 한가하게 할 일 없이 왕궁 그 옥상을 거닐다가 시험에 들었어요. 여러분, 바울처럼 표대를 향해서 쉼없이 달려가십시오. 여러분, 세상 바라볼 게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것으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잘 감당하면 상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잠깐 살아가는 인생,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 그거 바라보며, 그것만 바라보면서 정말 죽도록 충성하고 그렇게 쉼없이 달려가는, 한눈 팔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